야, 바지 멋있다, 정민아.
로봇.
와, 로보트가 아니고 정민아, 그거 같아. 은갈치.
갈치?
어.
갈치?
어.
누가 보면 옷 광고하는 줄 알겠어.
그러게. 그거 로보트 춤 한번 쳐봐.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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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디디. 야, 은갈치 아니야? 은갈치가 안녕하네. 정민아, 엄마 아빠 이제 잡지 말고 다녀.
잡고 있어, 그냥. 아, 같이 해, 같이.
왜? 무서워? 쳐, 춤.
아빠, 내가 슈퍼방귀 껴볼게. 슈퍼방귀. 황소방 가자.
응? 60도인데?
아빠 가봐.
아빠 혼자 뭐하고 가? 아빠는 갈 수 있어.
갈래. 좋다.
좋아? 너 계속 있을 수 있어. 집에서는 곤계란 그렇게 안 먹잖아. 여기 오니까 더 맛있지?
이제 그만 먹어. 나도 먹을 거야.
많이 남았어.
너 이제 그만 먹어. 나 먹을 거야.
진짜 뜨겁다.
오. 야, 뭐야.
맛있어.
안에 치즈야?
응.
야, 아빠도 주라. 나 앞니가 없는데 어떻게 먹는 거야?
몰라.
왜 나는 안 줘? 너만 먹어. 먹을게.
이제 줘.
아유.
아?
우와.
나도 줘.
이거 다 정민이가 만든 거야?
응.
<gasps> 우와, 딱 봐도 부드러운데?
내가 다 이거 접고 계란 다 까서 넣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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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하는 거야?
식히는 거야.
아. 갑자기 축구?
나 골키퍼야. 나 골키퍼 장갑이야. 해.
해.
왜 이러고 있어? 이러고 잡아야지. 정민이가 우리 저녁 밥상을 위해서 계란찜을 해줘서 기여를 한 거야.
응.
아빠는 엄마가 밥하는 동안에 우리 집에 보탬이 되기 위해서 숟가락 젓가락을 놨어.
아, 싫어.
그게 기여야. 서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오케이?
나는 대문자 T. 아빠는 대문자 F. 잘 먹겠습니다.
아빠는 고등어 조림을 좋아하고 정민이는 고등어 구이를 좋아하네. 맛있게 먹어.
계란찜 먼저 먹어봐.
아, 맞다. 계란찜을 먹어봐야 되구나.
내가 만든 계란찜.
정민이가 만든 계란찜.
아빠를 위해 구웠지.
헉! 아빠를 위해 쪘지.
엄마는 살이 쪘지.
헉! 진짜 맛있어. 야, 정민이 요리 소질이 있네. 야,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게 잘했어? 와, 고등어가 엄청 뭐라고 해야 돼? 담백하다고 해야 되나?
고등어는 어떻게 죽여?
죽이는 게 아니고 잡는 거지.
죽지는 않는 화살을 쏴서 이 잠들게 하는 그 약 같은 게 들어있는 게.
생선들 잡을 때 잠들 수 있는 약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아?
응. 응. 아니야?
아빠도 몰라.
정민이 내복 샀는데 좋지?
응? 지금 알았어.
응?
뭐야?
뭐?
내복? 질감이 장난 아닌데? 부들부들하고 착 달라붙고.
샥은 아니야. 조금 널널해. 나 태권도 그것도 도착한 거 알지?
입어봤어?
응.
넉넉하게 엄마가 부탁드렸는데.
좀 크던데.
근데 요즘 트렌드가 펑퍼짐하게 입는 거 아니야, 정민아? 근데 유행 따라가면 안 돼, 알지?
유행 따라가는 게 아니고 그 유행인 게 자기 스타일이면.
그런 거면 완전 베스트지. 유행하니까 입고 사고 즐기고 하는 거는 정말 안 좋은 거야. 자기만의 색깔이 있는 게 좋은 거야.
엄마가 맨날 그래요. 엄마는 유행만 따라가요.
알았다.
네.
엄마는 유행을 따라간 적이 없는데요?
정말 차라리 유행을 너가 만들면 돼. 자기만의 색깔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유행이라는 게 그런 거 아닐까 싶어, 아빠 생각에는. 잘 입었어. 만약에 옷을 따지면 이뻐.
응. 응.
멋있고. 그러니까 따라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잖아, 사람 본능으로.
응.
어? 나도 저거 입고 싶어. 유명한 사람들, TV에 나온 사람들. 그러니까 유행을 하는 것 같아. 따라하고 싶어서 그 사람이 되고 싶고 그 사람처럼 보이고 싶고 그런 거 아닐까 싶어. 근데 아빠는 그게 별로야.
그건 너가 별로지. 정민이가 하고 싶으면 하면 되지.
유행 따라가는 거는 자기 별로지.
별로지.
정민이가 차라리 유행을 만들어. 아빠는 젓가락질을 이상하게 배워서 그거 뭘 음식을 떨어뜨리네.
난 이거 혼자서 매운 거 알지?
응.
젓가락질? 정민이는 스스로 터득하는 거 좋아하잖아.
아직도 초등학생인데 이렇게 먹는 친구 있다.
배우면 터득이 좀 늦을 수도 있고 빠를 수도 있고 그래.
손지호 선생님 기억나?
아니? 아주 살짝 기억나.
정민이가 어린이집 등하원 하는 차에서 그 노래 불렀대. 잔인한 여자라.
선생님이 알려줬어.
왜?
엄마가 맨날 집에서 잔인한 너가 그걸 하도 많이 들으니까 너도 이제 유치원 등하원 버스에서 잔인한 여자라. 너가 생각해도 웃겨?
<laughs>
진짜 엄마 아빠는 그 얘기 듣자마자 얼마나 귀엽고 사랑스러운지 몰라.
아빠 다시 불러봐.
너 불러봐.
<laughs> 아빠 다시 불러봐.
너 불러봐.
짜니?
엄청 맛있는데?
혼자 못 먹어.
정민 하나 주고 싶은 마음.
먹을 수 있어, 정민.
정민이, 나 너 맵 그거야?
응? 아.
<laughs> 왜? 매운 거 잘 먹어? 매운 거 잘 먹어 안 먹어? 아니면 맵 그거야?
아니, 매운 거 잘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야. 그치, 정민아?
한번 줘볼게. 조림을 한번 줘볼게. 구이만 먹지 말고.
싫어.
아, 한 번만 먹어봐. 먹어봐. 안 매워.
아니.
이거 못 먹으면 맵 그거야.
응.
아, 자기가 먹게 냅둬. 너가 먹어. 그리고 누가 먹으라 해서 먹는 것보다 내가.
쫄면 빠져. 근데 쫄면이 뭐야?
쫄병? 부하. 하나, 둘, 셋.
쫄면 빠져.
아!